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미켈란젤로가요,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조각은 돌 속에 갇힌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일이다. 작품은 이미 돌 속에 존재하고 있으며 불필요한 것들만 제거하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사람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는 않지만 그냥 저 사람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요. 그래서 이런 레버리지 상품을 전하면서 돈에서 해방이 된다면 저 사람의 좋은 면이 많이 나올 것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켈란젤로는 불필요한 것들만 제거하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이런 주식 투자를 하면서 마이너스가 될 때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과 함께 한다면 그분들이 또 저의 계좌를 보면서 용기를 갖고 아, 나만 이렇게 마이너스가 아니구나 생각을 가지시면서 꾸준히 주식 투자하면서 수익을 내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서 먹고 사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삶을 살아나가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3배 레버리지 상품으로요, 지금 장기 투자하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라는 것이 기간이 얼마 정도 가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 달에 20만 원씩 사는 계좌는요, 한 10년 이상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미래 수익률 계산하는 게 있는데요. 그걸 계산했을 때 10년, 15년, 20년 갔을 때 그 수익률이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제가 경험해 보고 싶어요. 그리고 매달 매달 들어오는 현금을 늘리고 싶어서 무한매수 진행하고 있습니다. 3억 계좌 2개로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이런 3배 레버리지 상품으로요, 3년 이상 투자를 해오면서 몇 가지 패턴이 좀 생기더라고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요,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사도 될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셨고요. 또 주가가 많이 오르면 이렇게 비싼데 사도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럴 때 저의 대답은 늘 똑같아요. 주가가 떨어지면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거죠. 돈만 있으면 사시면 돼요. 그리고요, 주가가 올라도요, 내가 1000주 갖고 있는 거하고 2000주 갖고 있는 거하고 나중에 예를 들어 10% 수익이 난다면 그 수익금은 차이가 많겠죠. 그래서 주가가 비싸도 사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은 구분지어서 말씀을 드리지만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를 구분지어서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단기 투자도 이제 무한매수법을 설명을 드리는데 결국은 굉장히 똑같은 겁니다. 무한매수법에서도요, 주가가 내 평단보다 낮을 때는 1회 분량을 다 사는 거죠. 그런데 주가가 높이 올라가면 보통은 LOC 큰 수 매수만 매수가 되어서 내 평단보다 높더라도 한 반 정도는 그래도 주식을 사 나간다, 이런 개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쌀 때 사서 나중에 비싸질 때 팔면 되는 겁니다. 그건 너무너무 기본적인 조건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장기 투자 또 이렇게 한두 달 내에 수익을 내는 단기 투자를 해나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무한매수가 수익을 내면 또 여러 가지 좀 뭔가 rebalancing을 하면서 투자를 해나갈 생각인데, 그 중에 하나가 중기 투자도 한번 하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100배 이상의 수익을 내는 장기 투자도 한번 해보고요. 한 10% 정도 수익을 내는 그런 단기 투자도 해 나가고 있는데 100% 정도 수익을 내는 계좌도 만들어 보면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장기 투자를 할 때 늘 참고를 했던 그런 책인데요. 그래서 보통은 뭐 10년 이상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에만 집중해서 책을 읽었는데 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1년마다 3배수 ETF 수익률 80% 극대화 전략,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참고만 하시면 되겠죠. 필자가 제안하는 전략은 박스권이나 강한 기술적 조정을 받을 확률이 94% 정도인 매년 5월에서 8월까지 구간에서 3배수 ETF를 저점에서 분할 매수하여 수익률 향상을 시도하는 것이다. 그 방법은요, 매년 4월 말에 3배수 ETF를 매도한다. 그리고 5월에서 8월 사이에 종합주가지수가 전고점 대비 8에서 15% 하락하면 3배수 ETF는 25에서 45% 정도 하락한다. 5에서 8월 사이에 최소 한 번 정도 이 정도 폭의 조정이 발생한다. 이 기회를 기다려서 저점에서 3배수 ETF를 전량 분할 재매수하여 다음해 4월 말까지 보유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거는 또 이분의 데이터잖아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대략 한 80%, 한 100% 정도 수익을 내서 매도하는 것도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그렇게 실제적으로 계좌를 만들어서 진행을 할 때요, 또 다시 한번 또 언급을 드릴게요. 이제 100만 원을 거치하고요. 매달 20만 원어치 사는 계좌요. 지금 현재는 91%입니다. 2주 전에는 74%였어요. 일주일 전에는 102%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91%입니다. 정말 3배 레버리지 상품이라는 게 팍팍 느껴지죠. 그리고 3억으로 진행하는 SOXL 무한매수법이요. A 계좌는 매입금이 2억 5,662만 원 정도가 됩니다. 손익률은 마이너스 32.09%가 되고요. 평가손익은 마이너스 8,235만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계좌가 이렇게 되니까 6억 계좌로 치면 평가손익은 한 1억 6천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안 팔면 되는 겁니다. 나중에 수익이 올라왔을 때 팔면 그것이 내 돈이 되는 거고, 이렇게 마이너스가 아무리 깊더라도 팔지 않으면 절대 손해가 아니라는 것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마음을 반밖에 쓰지 않는다면 그것이 갑절 힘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주식 투자할 때요, 마이너스가 깊어진다 그러면 싸니까 너무 좋다. 우리가 물건을 살 때 마이너스 50%보다는 할인율이 한 70%, 80% 되면은 훨씬 더 좋은 건데, 이런 주식 투자할 때는 불안함을 갖고 계세요. 그게 어떻게 보면 야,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나중에 이게 오를까? 이런 마음일 거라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굳건하게 아유, 앞으로 기술은 발전을 하지, 앞으로 반도체 분야는 굉장히 전망이 있지, 이런 마음이 100%라면 전혀 두려움 없이 계획대로 잘 진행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혹시 마음이 불안하시더라도 그거를 매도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이너스 구간에서요. 그래서 꼭 주식으로 돈을 버는 그런 동행자님들 되셔서 돈이 주는 그런 행복감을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인간관계를 맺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마음이 가는 대로 행동을 해요. 그리고 상대가 생각이 날 때는 바로 연락을 합니다. 바쁠 때는 메모를 해 놓고서라도 반드시 연락을 해요. 저희 아주버님이세요. 제가 20살 그리고 남편이 26살에 이제 데이트를 시작했죠. 그럴 때 이제 아주버님의 남동생이 어떤 여자친구랑 사귀나 궁금하셨었나 봐요. 그때 이제 처음으로 인사를 드렸죠. 결혼 전이나 결혼 후나 저를 따뜻하게 또 배려해 주시는 그런 아주버님께 이렇게 선물 드리면서 연락 한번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작은 아들이에요. 이 아이가 제가 결혼할 때 한 3살인가 4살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벌써 성인이 돼서 이제 서울에 취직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이렇게 용돈을 보내줬어요. 이 아이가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를 했죠. 그때 통닭집인가 이런 곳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얼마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저희 두 딸에게 용돈을 줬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한 20만 원 보내주면서 밥 잘 챙겨 먹어라 이렇게 말도 해주면서 또 오랜만에 통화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세요. 저희 어머님, 제가 며느리지만 정기적으로 전화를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일하면서 살림하면서 가끔 생각이 납니다. 아유, 어머니 잘 계신가? 한번 목소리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하고 전화를 드려요. 그럼 전화 드릴 때마다 아이고, 우주애미가 친정엄마 돌봐드리느라고 너무 애쓴다 이렇게 말씀을 또 잘 해주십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날 때 그분들께 바로 연락을 하고 또 이렇게 또 때로는 선물도 드리면서 인간관계를 맺고 있어요. 사랑은 표현하는 것 같아요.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나의 마음을 모르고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제 모른 채로 그냥 그렇게 살지만, 이렇게 마음을, 호감을 갖고 있다라는 걸 마음을 전달을 하면 서로가 너무 따뜻한 그런 관계를 유지하는 것